자, 안녕하세요. 내신 <clears throat> 문법 이제 동영상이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에 설명할 거는 다른 건 아니고요. 자, 강조 구문하고 그리고 it that 진주어, 가주어 구문입니다. 가주어 구문 한번 설명해 볼게요. 강조 구문은 it이랑 that 사이에 어떠한 강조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으면 되죠. 단 동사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I visited Tom 이라고 했을 때, 자, Tom을 강조해 볼게요. 그러면 it was Tom that I visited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해석을 해볼 때는, 자, 요것을 해석을 어떻게 하시냐면 Tom, Tom, 내가 방문한 건 탐이다, 탐이야 라고 이렇게 탐을 강조해 주는 거고요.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자, 여기서 이거랑 많이 비교가 되는 게 it that 진주어 가주어 구문인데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nice that I visited Tom 이라고 했을 때 내가 탐을 방문했던 것은 아주 좋았다라는 문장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자, that을 기점으로가 중요합니다. that을 기점으로 that 뒤에 주어 동사 불완벽한 문장이 쓰였죠. 맞습니까? 그렇지만 이때 진주어 가주어 구문에는 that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완벽한 문장이 쓰였습니다. 이게 포인트고요. 뿐만이 아니라 해석을 했을 때 내가 탐을 방문했던 것은 좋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완벽하지만 이것은 해석을 해볼까요? 내가 방문한 것은 탐이었다. 내가 방문한 것 자체가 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방문한 것 자체는 좋았다. 이건 말이 되지만 내가 방문한 것 자체가 탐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차근차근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분명히 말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또 다시 또 다른 패턴은 뭐냐면 이것은 풀어줬을, 이건 이 that을 없애줬을 때 말이 돼요. 왜? 탐이 쓰였고 I visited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 목적어 자리에 탐 써주면 나는 탐을 방문했다 말이 되지만 이것은 이 that을 없어주면 말이 안 됩니다. I visited Tom 쓰고 자, nice를 어디다 갖다 넣어요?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벽한 형태에서 nice는 늘 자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따라서 다시 한번 해석상으로 판단해 주시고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완벽한 문장이 오는지 불완벽한 문장이 오는지도 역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따라서 죄송합니다. 뭐가 갑자기 떴네요. 따라서 it that 강조 구문하고 it that 진주어 가주어 구문을 반드시 구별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